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물밀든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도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희어졌네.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물멜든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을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내 맘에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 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물멜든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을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가다가 밝은 빛 홀연히 비쳐 저 멀리 하늘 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주 예수 내 맘에 오시, 주 예수 내 맘에 오시, 물밀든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시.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시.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비결 데 없네. 주 예수 내 맘에 오시, 주 예수 내 맘에 오시, 물밀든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시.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 육일입니다. 칠곡 지하도에서 태전교를 지나서 지금 팔달교를 지나가고 있습니다. 이백팔십구 장 찬송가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입니다. 팔달교를 지났고 대구 삼 호선 경전철 이제 공단역에 <clears throat> 도착하고 있습니다. 우회전해서 북부 시외버스 터미널을 지나서 평리동, 평리네거리, 그리고 두류네거리, 누리공원 네거리로 갑니다.